자, 부르스 자, 3카운트는 1번 발로 가서 1번 발 가서 여기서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 여기서 하나, 둘 이렇게 서로 따로 보는 게 좋아요. 여자는 여기 보고 남자는 여기 보고 3카운트. 그래서 셋, 다시 하나. 여기는 얼굴 이렇게 보고 같이 여자 얼굴 쳐다보고 둘은 쳐다보지 말고 셋. 그래서 이거는 원형으로 하면 좋아요. 이렇게 하나, 둘, 원형으로 하나, 둘, 셋. 그래서 마무리는 그냥 서서 여자만 한 번, 두 번, 그래서 세 번째, 세 번째 또 그대로 방향전환 하면은 좋다. 자, 여기서 4카운트도 역시 1번 발 나가서 자, 여기서 4카운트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여기서 하나, 둘, 셋, 넷에 남자는 정면, 여자는 반대 정면. 여자 이렇게 좋아요. 정석으로 하는 건 아니지만 대충 이렇게 하나, 둘. 그래서 잘 되면은 90도 보내고 다시 180도, 다시 또 90도. 그래서 동서남북으로 90도. 그래서 마지막 한번 이렇게 해서 그러면 90도씩 이동하면은 원위치가 딱 된다. 그래서 이것도 역시 끝나면은 세 번, 한 번, 항상 한 바퀴 돌고 나면은 한 바퀴 방향전환 마무리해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서 또 3종 세트 역시 1번 발 나가서 3종 세트 하나, 둘, 그래서 왼발부터 나가서 돌린다. 2번 하나, 약간 뽀득하게 벌려줘도 돼요. 뽀득하게. 그래서 하나, 둘, 3번은 안으로, 3번은 하나, 둘, 손을 이렇게 안으로. 그래서 이렇게 죽여서 이렇게. 그래서 역시 여기서 역시 마무리도 끝나고 나면 한 번, 두 번, 세 번 정도. 그래서 정리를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정리를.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번에는 swivel. 역시 이것도 1번 발 가서. 그래서 여기서 같이 이렇게 빗각으로 서로 많이 할 필요 없이 4번이나 5번. 그래서 마무리는 여자 당겨놓고 갖다 놓고 방향. 그래서 이번에는 다시 이제 원투 스핀을 하는데 방향전환을 한번 주고 원투 스핀 하려면은 지금부터 원래는 이렇게 가서 붙여줘야 되는데 방향전환을 벌써 들어갔기 때문에 스핀 치려고 마음을 먹었으니까 여기서부터 요렇게 도는 거예요. 다시 180도씩 또 요만큼 돌고, 다시 또 여기 보고, 다시 또 여기 보고. 그래서 저쪽으로 가고 싶으면 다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반대로 가고 싶으면 또 방향전환. 그래서 왕복으로 할 수 있다. 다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이렇게. 다시 그만하고 싶으면 항상 방향전환. 여기까지 해서 여기까지 했습니다.
감사합니다.